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같이 합독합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으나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아멘. 참 빛이라 이랬어요. 참 빛. 참 빛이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이랬는데, 반대로 얘기하면 거짓 빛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는, 아담의 죄 이후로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는 우리가 거짓이 빛, 빛인 줄 알고 삽니다. 그러니까 그걸 쫓아가죠. 가짜 빛을 쫓아가요. 가짜 빛을. 그게 진리인 줄 알죠. 그래서 무당도 찾아가고 절에도 가고 뭐 여러 가지 뭐 옛날 어른들은 뒤에 장독대에다 물 받아놓고 하늘에다 빌기도 하고. 근데 그런 건 말을 또 잘 들어. 무당 말은 엄청 잘 들어. <laughs> 거기서 자기가 꿉꿉해서 갔으니까 답을 주면 아주. 근데 그런 거짓빛 가운데 참 빛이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이랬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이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요한복음 일, 처음에 시작할 때도 그랬지만 빛, 어, 빛이시고 말씀이다. 그래서 말씀으로 이 땅을 만드셨다고 그랬고, 그리고 그 말씀은 세상의 빛으로 이 땅 가운데 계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창세기의 어, 빛과 어둠, 그 빛과 어둠을 이야기할 때 그 빛은 단순히 태양의 빛이 아니고 또 다른 생명에 관련된 빛을 말하고 있어요. 빛과 어둠 할 때 어둠은 사망에 대한, 죽음에 대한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빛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그 빛은 원래 있었어요. 그러니까 창세 전부터 있었고 빛이 곧 말씀이니까 어, 이 땅 가운데 말씀으로 이 땅을 지으셨을 때 그때도 여전히 계셨고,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여전히 세상에 계셨어요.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이랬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이라고 했다가 빛이라고 했다. 다 생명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계셨고 그러니까 창조 이전부터 계셨고 창조의 때도 예수님께서 같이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만들어 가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자꾸 이분법, 그러니까 서, 우리는 이렇게 물질주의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 두 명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는 꼭 하나, 존재가 하나, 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삼위일체라는 말도 사실 우리가 만들어낸 말이지 하나님이 우리가 삼위일체다 이렇게 얘기하신 적은 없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표현할 수 없다 보니까 삼위일체라고 표현하지만 사실 그게 설명되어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게 한 분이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말이잖아요. 우리 말. 우리의 표현이지 하나님은 그런 표현을 쓰신 적이 없죠. 다만 이제 그러니까 인간의 글로 하나님을 표현하려니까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식으로 글, 글을 읽으니까 또 그게 우리의 인식으로 하나님을 인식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어, 빛이시기도 하고 말씀이 뭐, 뭐, 무엇으로도 존재하실 수 있는 분이죠. 그럼 이제 어쨌든 우리가 깨달은, 그러니까 요, 요한이 깨달은, 요한이 그래도 그 어떤 감동, 성령의 감동으로 깨달은 것을 적은 것이고, 그 적었지만 어쨌든 인간의 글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걸 다 표현할 수는 없어요. 말로도 다 표현이 안 되죠. 예수님이 말씀이라 그랬다, 빛이라 그랬다, 태초 전부터 계셨다 그랬다, 또 육신으로 왔다 그랬다, 원래 계셨다 그랬다, 땅에 계셨대 또 빛으로. 근데 또 육신을 입고 오셨대. 또 하늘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나. 언어로는 다 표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성령을 받아야 이게 믿어지고 이해되어지지, 그냥 생자로는, 그래서 뭐 변증학 해서 뭐 별로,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그 공격에 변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 변증, 하나님을 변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도 자기 지식에 갇힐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말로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글로 이게 설명이 되겠어요? 물론 이제 그 기독교를 공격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들에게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하지만 결국 또 그것에 갇히게 돼요. 왜냐하면 자꾸 인간의 말에는 허점이 있거든요. 다 아무리 완벽하게 준비해도, 설교를 아무리 완벽하게 준비한다 해도 거기엔 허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설교로는 안 되는 거죠. 그 말씀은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이 내게 생명이 되는 것을 건지면 돼요, 내가. 근데 그러지 않으면 신앙이 자랄 수가 없죠. 어쨌든 빛으로 오셨다 그랬어요. 근데 그 빛은 원래 세상에 계셨대요. 그래서 그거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그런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더라. 원래 모르진 않았죠. 그러니까 아담은 알았어요. 말씀으로 지어진 것도 알았고 예수님의 존재도 알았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셨고 말씀이 창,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럼 말씀이 누구도 창조한 거예요. 아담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말씀은 계속 같이 있었어요. 존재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담은 예수님의 존재를 알았다는 얘기예요? 몰랐다는 얘기예요? 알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 이미 계셨고 아담의 때에도 있었고 아브라함의 때에도 있었고, 그래서 아브라함은 뭘로 구원받았어요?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율법의 행위? 예배 드리는 거? 봉사하는 거? 뭐 이런 걸로 구원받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제사를 드린 것으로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근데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의 행위가 뭐냐? 제사더라고요. 제사. 지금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의 행위는 뭐예요? 예배죠. 이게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믿음으로 우리는 지금 예배하는 거지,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예배는 누가 드려요? 믿음 있는 자가 드리는 거예요. 물론 교회는 나올 수 있어요. 예배 자리에 와서 참석할 수 있지만 진짜 예배는 누가 드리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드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 제물이 되는 거죠. 산 제물이 예배 드린 후에 제물이 돼요? 아니요. 벌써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사람들이 산 제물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전부터 뭐가 있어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자꾸 우리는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자주 드리고 뭐 성경 공부 열심히 하면 믿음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믿음은 그 전부터 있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자꾸 예배를 드리면 믿음이 더 커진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예배가 먼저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아브라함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제사를 드려요. 십일조를 해요. 십의 일을 드려요. 아, 내 것이 아닌 것을 깨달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이동하잖아요. 이주하잖아요. 그래서 그가 부자가 되잖아요. 부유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전히 그가 십의 일을 드린 적이 없어요. 근데 멜기세덱을 만나고 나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존재를 알고 나서 그가 뭐 하기 시작해요? 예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원래 계셨어요? 아담도 알고 있었죠. 그런데 죄가 들어오죠. 그래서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잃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안 계셨던 게 아니라 계셨었는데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존재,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돼서 오신 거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면서 그리스도가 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죠. 근데 예수란 이름으로 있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냥 말씀으로 계셨지. 그냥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다 보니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아담도 예수님을 만났다니까 또 예수님이 예수라는 존재로 그때 있었던 건 아니에요. 말씀으로 계셨지. 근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가진 이름이 예수고, 그리스도는 뭐예요? 구원. 구원자 예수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면서 이름을 그런 이름을 만든 지어진 것이지, 사실 그 전에는 말씀으로 계셨어요. 그 무 이름이 뭔지는 안 나와, 성경에 안 나오니까 나도 몰라요. <laughs> 아담이 어떻게 불렀는지는. 그러나 계셨다는 것. 근데 죄로 인해서 어둠이 우리 안에, 사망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나니까 빛을 알지 못하더라.
그 땅에 오매, 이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왜? 왜 영접하지 아니하였어요? 모르니까. 잃어버렸어요. 분명히 계셨어요. 늘 계셨어요. 육신으로 있기 전에도 계셨는데 몰랐다는 거죠. 깨닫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하죠, 성경이. 우리도 사실은 몰랐죠. 그죠? 예수님을 처음부터 아, 엄마 뱃속에 있어서 교회 나왔다고 뭐 모태신앙을 해 그래봐야 예수님을 알았습니까? 몰랐죠. 근데 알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집을 옮기고 거처를 옮기고 가야 될 땅에 갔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예배를 열심히 드려서 그랬는지, 기도를 열심히 해서 그랬는지, 헌금을 많이 드려서 그랬는지 그건 몰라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 성경은 중심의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구원은 뭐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린 잘 몰라. 그런데 나와서 만나기도 하고 또 근데 그렇다고 꼭 그게 정답이냐? 그렇지도 않아요. 하나님은 다 달라, 부르심이. 어떤 사람은 생전 뭐 교회라고는 모르던 사람이 갑자기 교회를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뭐 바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을 만났죠. 그 하나님을 몰랐습니까? 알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만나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까. 빛이 왔는데 빛을 몰라, 알지 못했다 이랬어요. 여러분들 반드시 빛을 아시는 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알아야죠. 성경이 알아, 안다라고 얘기하는 건 그냥 지식이 아닙니다. 믿음이에요, 믿음. 예수님이 만나, 예수님을 보게 되고 그 믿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보면 알잖아요. 예수님을 만나면 알죠. 그분이 나의 구원이니. 그러니까 이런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근데 가르쳐줘도 안 되는 데는 안 돼요. 그래서 또 이게 또 하나님이 그러면 모르게 한 거냐. <laughs> 원래 우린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만나고 그걸 알게 되더라. 근데 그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그 마음 가운데 두었다 그랬거든요. 로마서에 보면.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 안에는 그 죽었지만 그 갈급한 심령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기 저 무당도 찾아가고 종교심이라고 그러는데 세상의 표현으로 종교심, 절에도 가고 엉뚱한 걸 찾아가죠. 왜냐하면 진리를 모르니까. 근데 여기서 갈급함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찾아다니는데 엉뚱한 걸 찾아다니는 거죠. 뒤에 가서 하늘을 보고 정한수를 놓고 비는 것도 하늘에 뭔가 있을까 봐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걸 어떻게 아냐고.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 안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을 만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진리를 만나는 거죠. 그리고 알게 되는 거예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믿게 되는 것. 이게 은혜죠, 여러분.
분명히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예. 뭐 태초 전부터 계셨고 천지를 창조하시고도 계셨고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세요. 근데 누가 만나느냐? 누가 예수를 만나느냐? 예. 그래서 누가 믿게 되느냐? 저는 여러분들의 이 예배가 어떤 예배든 믿음의 고백이 되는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게 믿음을 자라게 하는 도구가 되면 안 돼요, 자꾸. 그럼 여러분들 육신의 행위로는 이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그러니까 이 예배가 믿음을 자라게 하는 도구라고 생각하면은 안 돼요, 안 돼. 그럼 내가 열심히 예배 드려서 믿음이 자라냐? 그렇지 않아요. 믿음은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 물론 그 하나의 어떤 도구는 될, 방법은 될 수 있겠죠. 근데 결국 내가 이 예배를 계속해서 잘 쌓아서 만약에 예수님을 만난다, 믿음에 이른다, 이러면 이건 절하고 다를 게 없어요. 절도 공로를 쌓거든요. 예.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이건 예수님은 그냥 만나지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든 만나집니다. 근데 뭐 갈급한 심령이냐? 그러니까 출석하는 예배가 되면 안 되고 가란 심령이 돼서 예배해야죠. 근데 그러면 주일 예배만 그런 가란 심령이 필요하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필요한 거예요. 그 가란 심령. 그러니까 누군가는 뭐 예배 때도 뭐 부흥회 때도 만나지만 여러분 그게 분위기로 가는 경우도 많으니까 경계해야 되지만 누군가는 밭에서 일하다가 예수님을 만나요. 누군가는 직장에서 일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누군가 나를 엄청 괴롭히는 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기도 합니다. 전 가끔 심영이를 통해서 위로를 받아요. 나한테 이래 이래. 근데 그게 예수님이 나한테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그냥 하는 말이에요. 그래, 너 잘하고 있어. 이런 느낌을 받을 때도 있어요. 개인의 위로지만 어쨌든 감정적인 거 말고 진짜 그, 그 사, 삶 가운데 아주 그냥 피 터지게 싸우는 그 세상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만날 때가 있죠, 여러분. 근데 뭐냐, 이 가란 심령이냐, 갈급한 심령이냐, 애통해하는 마음이냐, 이걸 늘 가지고 계세요. 그게 그냥 예배 때만이 아니라 늘 삶이, 삶이 그럼 그게 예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게 예배입니다, 여러분. 찬송 부르고 헌금하고 기, 설교 듣고 그 일, 한 시간의 행위가 디, 예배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빨리 깨져야 되는데 안 깨져. 하도 오래 그 익숙해져가지고.
그게 확장돼야 됩니다. 그 안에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뭘 바라, 갈망해요? 예수를 갈망하잖아요. 그게 확장돼야 돼요. 우리 삶 가운데서도 늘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 이랬어요. 예수를 깊이. 그게 예배라고요. 예배. 예배는 우리가 지금 짜놓은 형식이 예배가 아닙니다. 하, 예수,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하나님은 그런 예배 형식을 만드신 적이 없어요. 그런 예배 형식을 만드신 적이 없어요. 뭐 제사는 이제 그 구약의 제사의 방법을 가르쳐 준 건 그들이 너무 몰랐기 때문에 그걸 가르쳐 줬고, 이 예배는 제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완전 다른 개념이에요. 예수님이 이미 제사 다 끝냈어요. 그래서 우린 그 예수님을 믿는 거죠. 그리고 그 은혜 감사에서 나오는 것이 예배이고요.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우리는 빛을 증언하는 자라 그랬고, 일단 빛이 와야 증언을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어요. <clears throat> 말씀으로. 여러분들 다 말씀으로 지어졌습니다. 지어져야 합니다. 뭐 이 땅 가운데 태어나는 게 엄마의 몸에서 나온다고 하지만 그건 이 껍데기고요. 진짜 우리의 심령은 말씀으로 지어지는 거예요. 계속 지음을 받아가는 겁니다. 정말 사모하세요. 갈망하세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귀히 여기십시오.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예배 자리에 나올 때 그런 것이 아니고 늘, 늘 삶이 이것이 내게 생명이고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말씀으로 지음을 받았다. 또 지어져 간다. 성경 계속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날마다 지음을 받으시고 지어져 가야 합니다. 날마다 새롭게. 왜냐면 오늘 하루가 지나고 나면 또 우리는 죄, 죄에 썩어진 몸 아닙니까? 또 새롭게 지음을 받아야겠죠. 뭐 이렇게 하루하루를 정하는 것도 사실 우리, 우리지만 오늘도 그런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확장되어지시기 바라요. 믿음의 확장. 그냥 단순히 교회 나올 때만 예배가 아니고 내 삶 전체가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고백되어지고 말씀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지어가는 것을 찬송하고 보고 감격하고 눈물 흘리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그냥 일상에서 무엇을 볼 때마다 내 삶의 그 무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나를 지어가시는 것을 느끼고 그래서 감사의 고백이 되어지고 그런 하루가 되기를 오늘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정말 잘 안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빛으로 오셨지만 그들이 영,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빛 되신 주님을 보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꼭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성령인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부으셔서 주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매 순간순간 주님을 고백하는 믿음으로 지어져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가란 심령이 되고 갈급한 심령이 되고 주여 애통해 하는 자가 되어서 하늘의 복을, 천국을 소유하는 그런 하나님의 성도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손 놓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한 발 한 발 걸어나가는 그 믿음 가운데 오늘도 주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합니다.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비춰주시고 우리도 또한 그 빛을 드러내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